네, 안녕하세요. 북한 양강도에서 살다가 이제 탈북한 지 팔 년 차 된 서현경이라고 합니다.
아, 잠깐만, 몇 시야? 진짜 아무도 안 오나? 아, 그냥 혼자 뛰어야겠네 이거. 아,
저기 러닝
어, 혹시 당근?
어, 맞습니다. 당근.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저는 아무도 안 오길래 저 그냥 혼자 뛰려고 했는데 오셨네요.
아, <laughs>
<laughs> 네. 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송왕호라고 합니다.
아 저는 리복.
네? 리복? 아니, 지금 나이키 입고 계신데?
아, 리복이 아니라요. 제 이름이 리복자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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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함이 리복자.
네, 리복자.
아, 네.
네.
이름이랑 억양이 좀 특이하신데 혹시 중국에서 오셨나요?
아, 아닙니다. 북한에서 왔습니다. 북한.
네? 북한에서 오셨다고요?
네.
저 위에요?
맞습니다. 거기서 목숨 걸고 탈북했습니다.
아, 진짜로요? 아, 그럼 혹시 고향이?
아, 함경도에서 태어났습니다. 고향이 함경도.
아, 함경도요? 와, 아, 저 실제로 북한 분 처음 만나봤어요.
아, 이제 남한엔 뭐 제법 많습니다. 탈북자가.
남한 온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아, 뭐 이제 두 달 됐습니다.
아, 두 달이요? 네. 와, 근데 벌써 이렇게 러닝 크루도 하시고 적응을 되게 빨리 잘하고 계시네요.
아, 전투적으로 빨리 적응하지 않으면은 고난 행군 꼴납니다.
예? 뭐 행군을 뭐 고난까지 해서 해요?
뭐 그런 게 있습니다.
네. 아, 근데 저는 러닝 초보라 잘 못 뛰는데 잘 뛰세요?
아, 뭐 뛰는 건 일도 아닙니다.
빨리 잘 뛰시나 봐요.
아, 뭐 백두산 쪽으로 탈북할 때 북한 군인한테 안 잡히려고 엄청 빨리 뛰었습니다.
그럼 목숨 걸고 뛰신 거네요?
안 자고 삼 일 밤을 뛰었습니다. 한 뭐 이백 킬로미터는 뛴 것 같습니다.
진짜요?
지금도 뛰면 뭐 당장 백두산도 넘을 수 있는데 뭐 기회 되면 같이 하겠습니까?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아니, 저는 뭐 그런 기회 없어도 되고요. 아, 근데 저는 뭐 잠깐만 뛰어도 그렇게 힘든데, 아니, 어쩜 그렇게 빨리 잘 뛰세요?
아, 뭐 북한 군인들이 뒤에서 총 쏩니다. 뭐 안 죽으려면 빨리 뛰어야죠. 뭐 어떡합니까? <laughs>
아, 진짜 총을 쏴요?
아, 뭐 보여드립니까? 뭐 여기가 두만강에서 한 발, 어,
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됐어요. 됐어요. 아, 안 보여주셔도 돼요. 믿, 믿을게요, 믿을게요.
목숨 걸면 못할 게 없습니다.
가족끼리 다 같이 넘어온 거예요?
아, 뭐 북에 있을 때부터 고아였습니다. 그래서 혼자 내렸습니다.
아유, 고생이 많으셨네. 그러면은 일단 우리 뛰려고 만난 거니까 좀 뛸까요?
네, 뭐 살살 뛰시라요. 저 혼자 가겠습니다.
예? 어, 뭐야? 어, 어, 왜, 왜 이렇게 빨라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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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아, 진짜 잘 뛰시네.
이렇습니다. 그렇게 힘듭니까?
아, 뭐 일이 없으시다고요? 뭐 약속 없으신 거예요?
아, 아닙니다. 됐습니다.
아, 맞다. 아, 이거 목마르신데, 어, 요거 좀 드세요.
이거 코코아 탄산음료 아닙니까?
네?
잘 마시겠습니다.
코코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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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, 북에서 그렇게 부르나 봐요.
음. 네, 북한 말입니다. 북한 말.
아, 아, 그리고, 어, 출출한데 이것도 좀 드세요.
와, 이 귀한 걸 이거 줘도 됩니까?
예? 아니, 이게 왜요?
아니, 닭알 세 알이면 외국인 월급인데 뭐 부자입니까?
예?
아까 송왕호 동무.
<laughs> 아니, 아니요. 저 뭐 부자까지는 아니고, 좀 이런 거 제가 뭐 한 백 알도 드릴 수 있는데.
어, 아이 뭐 마음만 받겠습니다.
<laughs> 네네.
에이, 그럼 뭐 다음에 또.
어, 잠시만요.
네?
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어때요? 친구 필요하지 않아요?
친구 좋습니다.
그럼 우리 씻고 제가 커피숍 주소 하나 찍어둘 테니까 거기서 커피 한 잔 할래요?
네, 좋습니다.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북한 양강도에서 살다가 이제 탈북한 지 팔 년 차 된 서현경이라고 합니다. 아, 제가 한국에 와서 남한 체험을 하는 가이드북이라는 채널을 운영 중인데요. 네, 놀러 오셔가지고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놀러주세요.